자, 우리가 지금 수업 중에 그 몇 가지 that을 배웠지? 오늘 시험에도 나왔잖아. 몇 가지 that 배웠니? 세 가지 배웠잖아. 뭐 배웠지? 관대, 동격, 명사절 배웠지? 관대는 뭐야? 누구 다음에 와야 돼? 명사 다음 that이 오고 뒷문장이 불완전. 동격은 명사 다음 that이 오고 완전. 명사절은 동사 다음에 that이 오고 완전. 이거잖아, 지금. 그럼 지금 that이 있잖아. 그럼 일단 우리가 앞에 뭐가 왔는지를 봐야 되겠지? 기본적으로. 어? 물론 우리가 배운 세 가지 이외에도 나머지 여러 가지 that이 있어, 알겠지? 근데 그 세 가지가 거의 한 90% 나온다고 일단. 그럼 일단 앞에 지금 뭐가 있니? 앞에 지금 명사가 있잖아? 그럼 이 that은 뭐 아니면 뭐가 될 수 있냐? 관계대명사 아니면 동격이 될 수 있겠지? 이렇게 불완전한 관계대명사고 완전한 동격이 있지 뭐? 어, 이거는 이래라 저래라 다 맞겠네. 맞아. 뒤에 완전하니 불완전해? 자, perform이 나왔지. perform이 뜻이 뭐야? perform이 뜻이 뭔데? 뭔가를 수행하다 이게 perform이잖아? 물론 자동사로 쓰이기도 해, 알겠지? 어? 그럼 여기서는 지금 perform이 타동사로 쓰이고 뒤에 불완전하다고 보고 앞에 지금 선행사가 뭐다? task라고 보면 되겠지? perform의 목적어로. 이해돼? 그럼 1번 일단 뭐다? 관계대명사네. 어, 정확하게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됐어. 써. 자, 그 다음 2번. 동사에 밑줄 쳐져 있으면 뭘 찾으란 얘기야? 아, 주어 찾으란 얘기지. 안 그래? 가장 먼저 주어 찾아야지. 맞지? 자, 주어가 지금 누군데? One이잖아? 됐어. One of 복수명사 나왔을 때 one이 주어잖아? 단수제? Is 맞네? 됐어. 여기 뒤에 이 that 뭔데, 이거? 명사절이지. 왜 명사절이야? 앞에 동사 있으니까. 알겠네? 써. 명사. 자, 그 다음에 3번을 보자. 지금 those가 체크돼 있거든? Those 문법 배우면서 이런 거 어디서 배웠는데? 배운 적이 없어? Those 이런 거 어디서 배웠니? 그럼 이거 뭘 확인하라는 거니, 이거? 잘 봐. 우리가 비교급이 있잖아? 비교급은 몇 개 비교하는 거야? 두 개 비교하는 게 비교급이잖아? 알겠어? 그럼 비교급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비교 대상 일치가 제일 중요하다고. 어? 그럼 예를 들면은 봐봐.
맞아, 틀려? 뭐야, 이거 해석해봐.
어, 기후는 일본과 다르다.
맞아, 틀려? 이거 맞는 거 아니야? 틀린 거 아니야? 맞아, 틀려? 이 문장이 맞냐고, 틀리냐고? 아까 얘기가, 어?
맞아요.
맞는 것처럼 보이잖아. 왜냐면 봐봐, 우리말에서 야, 한국의 기후는 일본과 진짜 달라. 괜찮지? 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영어에서는 비교 대상 일치라는 걸 지켜야 된다는 거야, 지금. 알겠네? 그럼 be different from은 A랑 B랑 다르다 이 말이잖아. 이것도 비교거든? 비교급은 아니지만 이것도 비교란 말이야. 알겠어? A에 해당하는 게 누구야? 비교 대상 A가 누군데? 한국의 기후잖아. 그제? 근데 얘는 뭐다? 일본이잖아. 그럼 한국의 기후랑 뭘 비교해야 돼? 일본의 기후를 비교해야지. 이해했어? 비교 대상이 틀리지? 틀린 문장이라고 이게. 알겠어? 그러면 맞게 고치려면 이렇게 써야 되겠지? 봐봐. The climate of, climate in 이렇게 써야지 맞는 거지. 이해돼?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비교급에서 비교 대상이 반복될 때는 뭘로 쓰냐면 that이나 those로 쓴다고? 아니네. 그러면 the climate in Japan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써도 틀린 문장은 아니야, 그치? 근데 일반적으로 어떻게 쓴다고? That in Japan 이렇게 쓴다고. 이해했어? 근데 만약에 이 비교 대상이 만약에 얘가 단수가 아니고 복수면은 뭘 쓸까? Those 쓰겠지? that의 복수는 those잖아. 이해돼? 복수 명사라면 those를 쓴다고? 이해했어? 자, 그러면 3번에 those에 밑줄 쳐있지? 이거랑 이제 비슷한 개념이지? 어? 그럼 이 those가 단수를 받고 이제 복수를 받고 이제 찾으면 되겠네? 찾아봐. 뭐 받고 있어? 누구 받고 있냐? Computers 받고 있지, 지금 봐. 여기 보면, 차이인데 뭐의 차이냐면, 미래의 컴퓨터와 과거의 those와의 차이 이렇게 돼 있잖아. Computers를 받고 있잖아. 비교 대상에. 이해돼? 그러니까 얘가 뭐다? Those가 맞겠네. 또 여기 밑줄 친 이유는 뭐다? 뭐가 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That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지? 뭐 말인지 이해했니? 어, 여기. 자, 5번부터 보자. 알겠지? 5번부터 보는데, 지금 봐. 구조가 it is 형용사잖아? 쌤이 it is 형용사 나오면 이거 무슨 구조라 하지? 가주진주어. 노래를 불렀잖아. 야, it is 형용사 나오면 이거 가주진주어야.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90% 이상. 알겠어? 그러면 너희는 그냥 앞으로 영어를 볼 때 it is 형용사 나왔잖아. 그럼 여기까지 판단을 내린 거야. 아, 이거 가주어 진주어구나. 이렇게 판단을 내리는 거야. 알겠어? 진주어 자리에 주로 뭐가 온다지? 진주어 자리에 주로 누가 와? to나 뭐, that절. 알겠니? 그래서 to가 왔을 때 의미상의 주어가 이렇게 붙을 수도 있겠지? 됐니? 그러면 우리가 구조를 볼 때 it is 형용사 왔잖아. 그러면 뒤에 거 보지 말고 아, 가주어 진주어 될 수 있겠네. 직관적. 그러면 진주어 자리에 뭘 예측해야 돼? 뭐나 뭐가 올 수 있겠구나. to나 that이 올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해야지. 뭐가 왔니? To가 왔지? 맞네. 아주 맞네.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얘는 진주어. 자, 돌아와서 그럼 4번이 답이란 얘기인데 문법 전체 파트가 있을 거잖아. 우리가 쌤이 문법 가속도를 12장까지 나눠놨잖아. 어? 얘는 뭘 묻고 있는 거니? 그 파트에서? 너 잠시 일실 오는구나, 너 지금. 어? 얘는 뭘 묻는 거 아니? 무슨 파트를 묻는 거 아니? 어? 원동사?
대동사.
대동사. 조금 비슷하긴 했어. 얘 뜻이 뭔데? 뜻이 뭐냐고?
보다.
뭐뭐보다 이 말이잖아. 어디서 나오는 건데? 비교급. 비교급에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비교 대상 일치가 제일 중요하다고. than이 나왔잖아. 그러면 비교 대상 일치 딱 직관적으로 생각해야 돼. 알겠니? 자, 그럼 얘는 뭐냐면 지금 동사를 비교하는 건데 이런 거지. 예를 들면 승민이가 나는 그녀를 좋아해. 이렇게 얘기했다고. 어? 누구만큼? 재훈이만큼. 이렇게 얘기했어. 이해돼? 그럼 여기 뒤에 생략된 건 뭐냐면 만약에 동사까지 쓰면은 이거지? 왜냐면 지금 비교 대상에서 뭐다? 일반 동사를 비교하고 있잖아. 그럼 일반 동사를 비교할 때는 뭐다? do나 does, did 이렇게 쓴다고. 이해돼? 근데 여기 만약에 he is 이렇게 썼다. 맞아, 틀려? 틀린 거지? 이해돼? 자, 그러면 4번에서 지금 be동사를 딱 밑줄 치고 뭐다? 앞에 than이 나왔단 말이야. 아, 이거 비교 대상 일치시키란 얘기야. 그럼 동사의 종류를 찾아야지. 어? 어떤 동사 비교하고 있니? 자, 앞에서 봐. No more 이렇게 나왔잖아. 여기가 비교급 들어갔잖아, 지금. 어? 지금 no를 받고 있지? 일반 동사 비교. 더 많이 안다 이렇게 돼 있잖아. 누구보다? Family member가 그러는 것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일반 동사를 지금 비교하고 있기 때문에 뭐다? are이 아니고 뭐? do가 돼야지. 어? 이런 이유를 너희가 대지 못하면 고등학교 와서 이제 안 돼. 공부 안 되면은 내신 1등 못 받아. 오케이? 어떻게? 모르면 그냥 앞에서부터 하나씩 가는 거야, 그치? 내가 영어를 하나도 몰라. 어? 그러면 주어는 찾을 수 있겠지? 주어도 몰라. 그러면 맨 앞에 명사가 주어야, 그냥. 주어 찾았니? 동사 찾았니? 능동이야, 수동이야? 동사가 능동이니 수동이니 지금? 첫 번째 문장에 수동이지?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일단은 끊어서 보는 거지. 네. 에이, 왜 안 돼. 야, 그러면 통제하는 거야, 통제되어지는 거야? 통제되어지는 거야, 수동이니까. 이건 됐지, 여기까지. 그러면 식물들의 성장이 통제되어집니다. 맞아. 필기하지만 늘어, 늘어, 늘어. 그 다음에 전치사구 뭐에 의해서? 여러 가지 뭐다? 호르몬에 의해서. 됐지? 명사 다음에 called 뜻이 뭐야? 뭔데?
불리다.
불리는, 불리다 해버리면 동사잖아. 융, 진짜. 명사 다음에 학생 called가 오면 어? 뭐라고 불리는 A라 불리는 명사. 알겠어? 근데 그게 잘못돼 버리면은 해석이 산으로 간다고. 이렇게 수식하겠지? 됐어? 자, 그러면 식물의 성장이라는 게 통제되어지는데 많은 어떤 호르몬에 의해서 뭐라고 불리네? 옥신이라고 불리네. 여기까지 왔어? 자, 일단 여기까지 온 거야. Make의 3단 변화가 뭐야? Make의 3단 변화 뭔데? Make, made, made.
네.
맞니? 보현아, 얘네 두 개 어떻게 구별하면 돼?
네.
똑같이 생겼는데?
어,
어? 어떻게 구별할래? 난 구별할 수 있다서.
자, make 자동사니 타동사니?
타동사.
타동사지? 이해돼? 그러면 만약에 동사의 과거로 쓰였다면 뒤에 뭐가 오겠니? 목적 오겠네? 이해했어? 자, PP로 쓰였을 땐 대부분 수동이기 때문에 얘 뒤에는 뭐다? 목적 없다고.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그 목적어가 있다 없다로 구별하면 되는 거야. 이해했냐? 자, 그러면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를 구별할 수 있어야지. 어떨 때 우리가 목적어가 있다고 그래? 어떨 때 목적어가 있는 거야? 어, 목적어 있네. 이걸 어떻게 판단해? 이게 뭐가 오면 목적어 있는 거야? 명사 또. 또. 아, 목적어가 있네. 이 판단 어떻게 해? 믿기지 않겠지만 이거 분사 파트에서 다 배운 거거든. 어? 대명사, 동명사 ing, 뭐 what절, that절 이런 게 있으면 목적어가 있구나라고 판단하는 거야. 어? 그럼 목적어 없다는 거 어떻게 판단해? 뭐가 나오면 목적어 없는 거야?
치사.
전치사. 물론 이것도 100%는 아니야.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야. 또, 뭐 콤마, 마침표, 뭐 이런 게 나오면 목적 없는 거야. 이해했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made를 볼게. 봐봐. 자, 이런 문장이 있어. 예를 들면. 그럼 우리가 이 made가 뭘로 쓰였는지 판단을 해야 되지? 맞네? 뭘 보고 판단한다고? 이 목적어의 유무로 보고 판단한다고? 알겠어? 목적어 있어, 없어? 어떻게 알았지? 전치사 왔으니까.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그러면 얘의 정체는 동사의 과거가 아니고 뭐다? PP제. PP는 분사제. 분사는 형용사제. 형용사는 명사 꾸미제. 여기까지 맑게 알아들었냐? 그럼 얘가 하는 역할을 이렇게 꾸며주겠네? 맞네? 책상은 책상인데 어떤 책상? 나무로 만들어진 책상이 내 겁니다. 이 말이지. 이해했어? 자, 그럼 잘 봐. 우리가 첫 번째 문장에서 옥신까지는 해석이 됐지?
네.
어? 7번 다시 보자. 다시 계속 보는 거는 너희가 할 수 있게 만들란 얘기야. 어? 식물의 성장이 뭐다? 통제하니 통제되어지네?
네.
통제되어지지? 뭐에 의해? 많은 호르몬에 의해? 뭐라 불리네? 옥신이라고 불리네? 여기까지 맞지? 자, 옥신 다음에 어떤 단어가 있니?
어.
found가 있네. 잘 봐. Find의 3단 변화는 find, found, found지. 대부분의 동사는 동사의 과거랑 PP가 동일해. 알겠어? 어떻게 구별한다고? 목적어를 보고. 야, 목적어 있어, 없어?
어떻게 알았지?
뒤에 전치사.
이해했어? 그럼 이때 found 정체는 뭐다? PP다. 그럼 PP이기 때문에 얘가 하는 역할은 뭐야? 앞에 명사를 수식하겠지? 뭔 말인지 이해됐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지금. 알겠니? 그러면 옥신이라고 불리는 호르몬에 의해서 통제되어진다는 건데 이 옥신은 어디서 발견되는 거지? 줄기 끝에서 발견되어지네. 혹은 식물의 뭐다? 뿌리 끝에서 발견되어지네. 알겠어? 그래서 이때 이 found의 역할은 뭐다? PP가 된다는 거야. 뭘 기준으로? 이 목적어 유무를 기준으로. 이해했어? 자, 주어 누구야? 우리 들어 주어 누구니? 옥신이제. 자, 뒤에 엄마 보여? 얘 정체가 뭘까? PP겠지? 왜? 뒤에 전치사가 있잖아. 목적 없지? 원리 알겠니? 자, 그럼 잘 봐. 자, 옥신인데 어떤 옥신이냐면 생산되어지는 옥신이야. 맞지? 어디에서? 어디에서? 줄기 끝에서. 어? Tend to 동사 원형이 뭐야? 뭐하는 경향이 있다. 자, 다시. 줄기 끝에서 생산되어지는 옥신은 어? 축적되는 경향이 있대. 쌓인다고. 어? 어디에? 줄기 옆쪽에 쌓이는 경향이 있다는 거야. 됐니? 뒤에 that 보여? 자, 무슨 that인지 판단해, 빨리. 무슨 that이지? 어떻게 알았지?
뒤에.
명사 다음에 that이고 뒷문장이 뭐? 불완전하니까 관계 대명사지. 됐어? 필기 있다고 들어, 들어, 들어. 자, 줄기 옆쪽에 뭐다 축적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야. 어? 근데 어떤 줄기야, 지금? 어디에 있네? 그늘질 쪽에 있네? 어? 자, 그늘이 진 곳에 그쪽에 있는 어떤 그 줄기 옆에 뭐다? 쌓이는 경향이 있다는 거지. 알겠어? 예를 들면 그림 그려보자. 자, 여기 화분이 있다 치자. 화분. 화분이 있고. 자, 줄기가 이렇게 있다 치자. 그냥 치는 거야, 알겠지? 어? 태양 어디 있어? 여기 있어. 태양.
됐지? 그럼 햇볕이 이렇게 비치겠지? 맞니? 그럼 어디에 쌓인다고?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오른쪽.
오른쪽에 쌓인다는 얘기지, 여기에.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어, 써. 그 다음. Accordingly. 자, 그에 따라서 아픔하지 마, 상처받아. 그에 따라서, 어? 지금 옥신이 뭐다? 이 그늘진 쪽에 쌓인다고 지금 줄기에. 이해돼? 그러면 그에 따라서 이 옥신이, 그제? Stimulate 뭐냐면 성장을 촉진하다가 이제 stimulate 된다고? 이해돼? 그에 따라서 뭐다? 이 옥신이라는 게 성장을 촉진하게 된대. 이쪽 부분이 뭐다? 더 많이 자란다는 얘기야, 지금. 알겠어? 어디에? 그늘진 쪽. 어? 그럼 우리가 이 문장으로는 성장을 촉진시키는지 아닌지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없잖아. 이해돼? 그래서 그 다음 문장까지 읽어야 돼. Therefore가 뜻이 뭐지? Therefore 뜻이 뭔데? 그러므로. 그러면 앞에 게 원인, 뒤에 게 결과지? 맥락이 같아야 돼, 달라야 돼? 같아야 되겠지? 그래서 therefore 다음 거를 읽고 보자. 얘가 맞다 틀렸다를 판단할 수 있는 거야. 그렇겠지? 자, 읽어볼게. 그러므로 그늘진 면이 어? 자라는데 더 빨리 자란대. 됐어. 햇볕을 마주보고 있는 곳보다. 됐어. 그러면 더 빨리 자란다가 나왔기 때문에 뭐다? 1번은 맞네. 됐지? 이쪽 면이 더 빨리 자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그게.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밝은 쪽은 그제? 천천히 자라고 이쪽은 좀 빨리 자라잖아? 그제? 이게 쭉 자라겠지? 어? 그러면 이쪽이 좀 무거워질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이렇게 기울겠지? 이해돼? 식물이 이렇게 자라지 않잖아. 어? 자라다가 이렇게 굽지? 얘는 가만히 있고 얘만 쭉 자라니까 이 축에 의해서 이렇게 되겠지? 이해돼? 어떤 말이지? 자, 그 다음 문장 볼게. 이 현상이, 자, cause. 뭐 떠올라야 돼? Cause 뭐 떠올라야 돼? 오형식, 목적보 자리 뭐 오지? 동사, 뜻 뭔데? 오늘 시험에도 나왔잖아. 목적어가 뭐뭐 하게 하다. 아닌가? 왜 대답을 못해? 안 하는 거야? 대답 못한 거야?
왜 하는데? 네가 뭐라고? 뭔데? 나를 이렇게 핏대 세워서 얘기하는데. 얘기를 해야 너는 이렇게 되지. cause가 딱 떠오르면 그거 생각해야지. 목적어 뭐뭐 하게 하다. 그러면 예측이 되잖아. cause 목적어 to 예측이 되잖아. To 왔냐 안 왔냐? 맞잖아. 이렇게 예측을 해야지. 대부분 그렇다고, 대부분. 알겠어? 이거지? cause 목적어 to? 그러면 이런 현상이 목적어 뭐뭐 하게 하다? 줄기가 뭐하게? 굽게 한다는 거지. 어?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거야? Appear to be growing. 마치 이렇게 자라는 것처럼 보이게 한다는 거지. 어? 얘도 지금 to에 걸려있는 거야. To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두 개 걸린 거야, 지금. 어? 그래서 이런 현상이 줄기가 뭐다? Bend. 굽게 한대. 그리고 이때 appear는 나타나다가 아니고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자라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데 toward는 뭐뭐 쪽으로 이 말이지. 어디 쪽으로? 빛 쪽으로 자라는 것처럼 보이게 만든다는 거지. 이렇게 하다가 뭐다 아까? 이렇게 굽었지? 마치 빛 쪽으로 자라는 것처럼 보이게 한다고. 어? 식물이 빛 쪽으로 굽는다 이런 말 많이 들어봤잖아.
음.
이해했어? 그럼 2번도 뭐다? 맞네. 자, 필기. 자, 볼게. 자, 옥신에 <clears throat> 반대 효과를 준대. 어? 반대 영향을 준다는 거야. 어디에? 식물이 뿌리에네. 줄기에서는 뭐다? 그늘진 쪽이 빨리 자랐지? 어? 근데 뿌리에서는 뭐다? 반대쪽이 빨리 자란다. 이 말이겠지? 어쨌든 지금 반대의 어떤 효과를 준대. 그 다음 볼게. 뿌리 끝에 있는, 자, 옥신의 성장을 어떻게 한다? 제한하는 경향이 있대. 반대 맞지? 여기까지 확인됐어? 나, 만약에 뿌리가 horizontal, 수평으로 되어 있으면, 어? 어디에서? 흙에서. 그러면 옥신이 축적이 되는데, 어디에? 아래쪽에 축적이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뭐다? 그 성장을 interfere, 방해한다는 거지. 그래서 그러면 이게 만약에 뿌리면, 얘가 지금 뿌리야. 뿌리가 수평으로 되어 있어, 예를 들면. 그러면 여기에 옥신이 쌓인다는 얘기지. 어? 그럼 성장이 여기 어떻게 돼? 잘 안 되는 거지. 그래서 interfere는 보통 자동사로 쓰여서 with랑 같이 써. 그러니까 이거 한꺼번에 가져가는 게 좋아. 방해하다, 방해하다. 이거 외우셔야 돼. interfere with, 방해하다. 자, 다음 문장이 therefore 보이지? 같은 맥락, 다른 맥락? 같은 맥락이 돼야 돼. 뿌리에서는 옥신이 어디 쌓이니? 위쪽이야, 아래쪽이야?
아래쪽에 쌓였잖아. 어? 그러므로 뿌리 아래쪽에 빨리 자라야 되니? 아니면 느리게 자라야 되니? 성장을 방해하니까 느리게 자라야지. 정답은 4번이네. 맞춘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씨. 뭐 했다고 하는지. 어이가 없네. 정답 4번.